넷플릭스 드라마 아케인, 중꺾마, 페이커 등 이제는 모르는 사람을 찾기가 힘든 부동의 피씨방 일 위 게임 League of Legends. 백육십삼 명의 챔피언, 백오십 개의 아이템이 넘는 진입장벽이 거의 낙상공급인 이 게임을 시작한 지 on twelve years. 매번 피씨방이나 집 앞 컴퓨터에 앉아 게임하는 것도 진절머리가 난 당신을 위해 출발하였다. 이곳은 종각역입니다. 일 번 출구 옆에 있는 지하 연결 보행로로 가게 되면 높디 높은 에스컬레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이걸 타고 올라가게 되면 앞에 바로 저희가 갈 곳이 보이게 됩니다. 삼 층으로 가는 길부터 어디서 많이 보던 챔피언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쪽 면에는 신지드, 이블린, 트위치, 아무무, 람머스, 베이가, 갱플랭크,
말파이트, 블리츠크랭크, 카타리나, 나서스, 하이머딩거, 니달리, 그라가스, 모데카이저, 쉔, 가렌, 말자, 코그모, 블라디미르, 우르곳, 소나, 이렐리아.
카시오페아가 있고 반대쪽 면엔 초가스, 애니비아, 카사딘, 타릭,
문도, 잔나, 코르키, 샤코, 우디르, 뽀삐, 판테온, 이즈리얼, 케넨, 아칼리, 올라프, 신짜오, 갈리오 등등이 있습니다.
심지어 올라가서 보이는 벽화에도
탈론, 제라스, 시바나, 볼리베어, 세주아니, 룰루, 바루스까지.
제발 그만해.
수많은 챔피언들을 뒤로 한 채 드러나는 이곳, 이곳은 롤파크입니다. 롤파크는 대한민국 최초의 롤 e스포츠 전용 경기장입니다. 시즌 때 경기를 챙겨보면서 입장부터 반짝반짝한 모습을 보고 한 번쯤은 보고 싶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선수처럼 걸어보기까지 하니 마치 제가 선수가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곳은 숨겨진 디테일들로 가득했는데 유니폼들을 이렇게 전시해 놓으니 굉장히 웅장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밖에도 보스 몬스터인 내셔 남작을 잡는 동상들까지 있었습니다. 경기장 밖이 실내인데도 탁 트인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시즌이 끝나서 직접 들어가 보지는 못했지만 아레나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에 경기 일정이 잡힌다면 꼭 한번 티켓팅에 성공하여 다시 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배고파서 시야가.
급작스런 배고픔 방지용으로 옆에는 카페 빌지워터와 비비큐 빌지워터점이 있습니다. 빌지워터는 리그 오브 레전드 세계관 안에 있는 해적 도시입니다. 이에 맞게 게임 세계관들로 이름을 하고 있는 세트들도 보입니다. 이 중에서 저는 녹서스 세트를 하나 시켜봤습니다. 제가 시킨 녹서스는 힘에 의한, 힘을 위한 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도 볼케이노 소스를 열심히 발라 먹어봤습니다. 녹서스의 강력한 힘이 느껴지는
비비큐가 역시 맛있긴 하다.
음. 빌지워터점 오른쪽에는 엘씨케이 스토어가 있습니다. 이곳은 선수들의 굿즈를 파는 곳입니다. 여기 영상 앞부분에 나왔던 페이커 선수의 굿즈 또한 볼 수 있었습니다. 반대편에는 게임 관련 굿즈를 살 수 있는 라이엇 스토어가 있습니다. 꼭 대회를 보면 한 번쯤은 쓰는 사람이 있는 티모 모자, 이것을 이리 가까이서 보니 바로 구매를 진행하였습니다. 게임 관련 스토어답게 장패들을 팔고 있었는데 담겨있는 케이스부터 안에 그려진 그림까지 정말 디테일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피규어와 인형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맨 앞에 있는 디테일이 살아있는 이 피오라의 동상, 하지만 롤만 십 년을 넘게 했는데 이런 게 한 개도 없네. 게임 속에서만 보던 그웬 인형과 티모 모자까지 샀으니 저는 이제 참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라이엇 피씨방으로 달려가 롤 한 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녹서스 세트도 먹었겠다. 이곳에 올라오면서 보인 수많은 챔피언들 중 녹서스 제국의 지휘관인 스웨인을 해보겠습니다.
이것이 녹서스의 힘이다.
역시 장소빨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경기도 보고 치킨도 먹고 굿즈도 득템하고 피씨방 이벤트도 참여해 보상도 받을 수 있는 이곳은 바로 서울시 종로구의 롤파크입니다.